저는 잠시 고추밭에 나와 있습니다. 고추를 보시면 잎이 많이 달려 있는데요. 이제 서서히 곁순도 따줘야 되고 지주끈도 한 번씩 조절을 해서 해야 될 시기입니다. 근데 저희는 아직 곁순이나 이런 거 따지 않은 이유는 이상 기후로 인해서 이게 잎이 많이 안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곁순을 조금 따는 걸 좀 밀어놨습니다. 여러분도 뭐 지역에 따라서 다르겠지만은 무조건 남이 곁순을 딴다고 해서 따지 마시고 내 고추가 얼마나 크고 잎이 얼마나 달려 있느냐에 따라서 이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. 곁순은 뭐 제거하면은 아무래도 키가 크고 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일단 잎이 많이 맺혀야지만 광합수 작용을 해서 꽃도 많이 달리고 하기 때문에 거기에 중점을 두셔야지, 뭐 이게 키가 크니 뭐 요게 방해가 되니 해서 제거하시는 건 안 맞지 않거든요. 남들이 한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나한테 지금 하는 게 이로운가 아니로운가를 판단하셔서 하셔야 됩니다. 그걸 하지 않으면은 고추 같은 경우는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남들 할 때 그냥 빨리 따야지 하고 따버리는데, 일단 고추도 광합수 작용을 많이 해야지만 이게 자기 스스로가 새로운 걸 많이 만들어내기 때문에 곁순보다는 일단은 잎을 많이 만들어서 좀 더 탄소 동화 작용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길 바랍니다.